원장님이 최근에 그 저기 한 주간 일본에 다녀오셨는데 그 일본에 다녀오신 소감 좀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일본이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았다가 이제 요번에 11월 13일에 이제유 시험이 끝나고 그 전에 11월 13일에 이제 이제유 끝나자마자 일본에 가자 해서 14일 날부터 해서 제가 20일까지 갔다 왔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뭐 3년 만에 가는 거예요.
네, <laughs> 음, 네, 음,
<laughs> 진짜 감격스러웠습니다. 감격스러웠어요. 그 매년 몇 번씩 가던 나라에서 3년 만에 이제 인천공항까지 가서 비행기 타고 가는데 약간은 좀 신선하다라고 그러나 그런 느낌도 받았고,
네, 음, 그렇죠. 3년 만이니까.
근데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안 가졌는데 우리나라 이제 공항에 가서 이제 짐 붙이고 뭐 하고 그 다음에 면세점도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일본에 도착을 딱 했는데 아, 굉장히 차이를 많이 느꼈어요.
네, 음, 어떤 차이?
역시 우리나라가 크고 멋있고 좋구나.
<laughs> 어, 어떤 면에서 그런 생각을?
공항 자체가 규모가 달라요.
아,
일본에 나리타 하면 뭐 그래도 국제공항이니까 뭐 거기도 우리랑 똑같이 뭐 그 공항 내에서 그 기차가 다니고 이동도 시키고 하는 그런 첨단 그거를 갖추어지긴 했는데 아, 규모가 달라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어,
한국에 비하면 조족지혈이죠.
어, 그 정도예요? 어,
그리고 약간 답답하고 천정도 낮고 모든 면에서 다 좀 낡아 보이고 그리고 좀 어둑침침해요.
음, 네.
약간 좀.
음,
그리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약간은 좀 뒤떨어진 느낌.
네.
물론 이제 입국이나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뭐 그쪽도 첨단화를 시켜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뭐 시간이 좀 많이 절약은 돼 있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 비행기에서 내려서 그 입국 심사 받으러 가는 곳까지의 그 길 여정 자체가 아, 너무 아날로그고 너무 촌스럽고 좀 시간은 뭐 많이 걸린다기보단 많이 걸어야죠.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어, 시간도 많이 걸리나요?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일직선으로 쭉 내려오거든요.
아, <laughs> 아, 어, 그렇죠. 일직선이죠. 예,
예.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고 올라갔다 좀 내려갔다 하면서 천정이 우선 낮은 게, 천정이 낮으니까 다 작아 보이잖아요.
네, 어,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건 3년 전에는 못 느꼈었는데 자주 가다 보니까 그냥 마실 가듯이 가다 보니까 못 느꼈다가 딱 가니까 아, 이게 차이가 이렇게 느껴지는구나를 갖다가 3년 만에 가니까 네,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렇죠. 어, 어, 모처럼 만에 가니까, 예, 음,
그래서 우리나라 공항이 아, 진짜 대단한 거네 라고 <laughs> 약간의 자부심?
예, <laughs> 예, 예, 음,
<laughs> 자부심도 많이 느꼈고, 그 다음에 일본 공항에 도착을 해서 이제 호텔까지 가는 그 길을 보니까 아, 역시 다 작아요.
음, 네,
다 좁고 못 느꼈던 부분인데,
어, 조금, 아,
뭐 도심까지 가는 스카이라인을 타고 이제 기차 조금 비싼 거죠.
네,
그거 타고 한 방에 쫙 가요.
음, 네, 음,
도심까지 가는데 43분밖에 안 걸리니까 타고 가서 거기에서 일본의 지하철을 이용을 하는데 일본이 다 낡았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 모처럼 만에 가시니까 그게 이제 눈에 들어오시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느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라든가 두 사람이 겨우 이렇게 지나갈 수 있을 만큼의 계단도 있고, 그 다음에 에스컬레이터도 없는 곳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를 그 짐을 들고 완전 고생을 하더라고요.
네, 음, 어, 예, 어, 음, 아, 그 불편하겠네요. 예,
<laughs> 거기에서.
음,
이제 그런 부분하고, 그 다음에 지하철 이제 타러 이제 들어갔을 때, 아, 이 지하철 승강장이나 그런 부분들이 다 좁아요.
음, 음,
그리고 왜 이렇게 제가 3년 전에 갔을 때도 공사했는데 항상 공사.
음, 공사.
<laughs> 이 나라는 공사가 끊기질 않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많이, 좀 많이 차이를 좀 많이 느꼈고, 이제 그러면서 조금 또 하나 다른 점은 이제 그 지하철에서 올라와서 호텔까지 가는 길을 이제 호텔까지 별로 멀지는 않았는데 신호등을 딱 건너려고 하는데 앞에서
<laughs> 음, 음, 네, 네, 네,
그 도로 사람들 보도 돌아다니는 그쪽에 그 측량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측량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저도 여기 일산에서 살면서 측량하는 사람들을 조금 봤거든요.
네, 네.
길에서.
토목 측량하는, 네,
네네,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들은 그냥 뭐 두세 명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서로 측량을 하고.
음, 음,
그냥 저렇게 하는 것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일본에 가니까 그 측량하는데 8명이 있더라고요.
예,
저 몇 미터 재는 것도 아닌데 8명이 안전모 착용하고 그 형광색 옷 딱 입고 하는데 3명이 공사하는 것도 아니에요.
음, 어, 예,
3명이
예,
도로 정리해줘요. 측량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가십시오.
음, 어, 예, 음,
<laughs> 이쪽으로 가십시오. 죄송합니다. 이쪽을 이용해서 3명이 그 역할이에요.
예, 오, 한 명만 있어도 될 텐데.
그러니까 우리 상식으로는 솔직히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laughs> 3명이 그걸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음, 음,
나머지 5명이 이제 측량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 한국에서 봤을 때 그렇게 큰 측량도 아니고 진짜 별로 몇 미터 재지도 않는 측량인데 5명이 붙어서 하긴 하는데, 더 놀랐던 거는 제가 측량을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 봤을 때 여성분을 뵌 적이 없거든요.
네, 음, 음. 거의, 예, 거의 그렇죠. 거의 눈에 안 네, 예, 예, 네,
남성의 직업이잖아요. 거의 남성의 직업이고 도로에서 이렇게 일하는 건 남성의 직업으로 저는 여성분을 뵌 적이 없어요.
음, 음, 네,
근데 측량하는데 여자분 두 분이 거기에 섞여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오, 음.
여기에서 한 가지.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이제 그런 어떤 토목 그쪽으로도 진출을 많이 하기 시작했다. 뭐 이런,
아니요. 실무에도 여성이 들어간다.
음, 음, 잘 안 하려고, 예, 음,
우리나라는 여자는 그런 거는 잘 안 하는 쪽이잖아요. 그죠? 물론 우리나라도 뭐 버스 운전하시는 여성 드라이버도 있고 하긴 한데,
예, 그리고, 예, 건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있는데 이런 공사 현장에서 여자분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솔직히 저는 제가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여자분, 젊은 여성 두 분이 거기에서 그걸 또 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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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런 일도 여성도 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조성이 돼 있구나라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고무적이었다고 보면 될 수 있죠.
음, 음, 네, 네, 음, 음. 원장님 자세한 관찰을 하셨네요.
저 요번에 가서 상당히 많은 관찰을 했어요.
<laughs> 예, 음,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다 예전하고는 달리, 예전에는 유튜브 할 생각을 별로 그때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일이 신경을 쓰질 않았는데, 이제 유튜버를 하고 많은 학생들에게 정보를 이제 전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서 일본에 이제 도착을 하니까 모든 걸 다 새롭게 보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야, 저게 무슨 도로공사하는 것도 아닌데 측량하는 건데 세 명이 그 빨간 봉 있잖아요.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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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음,
그것 들고서 세 명이서 이렇게 딱 손 벌리면서 이렇게. 그리고 항상 뭐 인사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야, 이런 자그마한 일에, 그래서 제 걱정이 하나가 된 게, 야, 이 사람들 월급 주려면 도대체 어떡하려고 <laughs> 이런 일, 야, 이거 공사비 장난 아니겠네?
네. <laughs> 그렇긴 하죠. 예, 예. 음, 예.
이런 생각을 제가 걱정할 건 아닌데, 야, 저 8명이 저거 하나 재겠다고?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두세 명이면 되는데, 예.
그렇죠. 근데 8명이 출동을 해서 이걸 한다고?
음, 음,
그리고 무슨 공사 현장도 아닌데 모자를 다 써요.
어, 예.
모자 다, 그 공사 모자 있지 않습니까? 그거 다 쓰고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음,
야, 우리나라에서 도로에서 공사 현장도 아닌 사람들이 모자 쓰고 본 적도 없는데 <laughs> 그런 부분에서 아주 사소한 건데 굉장히, 굉장히 많이 그 부분에서 굉장히 놀랐어요.
예. 예, 그죠. 예. 예전에는 그냥 스쳐갔던 부분인데, 이제 원장님이 좀 뭔가 생각을 가지시고 유튜브를 하신다는 생각 가지시고, 이제 자세하게 뭔가 보겠다라고 생각하시니까 이제 그런 게 눈에 들어오신 거죠.
그리고 이제 그걸 보다 보니까 예전에 일본에 갔을 때의 생각이 또 하나 나는 거예요.
음, 음, 네,
도로가 요만한 직경 1m, 1m 정도의 그 도로를 공사를 하더라고요.
네, 네,
거기에 이제 아스팔트를 깔아야 되는데 조그만 그 포크레인하고, 그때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와, 거기에도 한 8명 붙어서 그 길 안내하는 사람들이 <laughs> 앞과 뒤와 중간 해서 3명이 유도를 하는 사람이 3명이 있어요.
음, 네, 어, 음, 어, 음, 음.
1m짜리예요. 1m짜리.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딱 두 명이면 되는데.
그렇죠. 저는 깜짝 놀랐었던 게 옛날에 저희 딸이 초등학교 다녔을 때 초등학교 앞에서 그 어마무시한 그 포크레인 갖고 학교 정문에서 포크레인 갖고 땅 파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안전요원 한 명도 없어요.
예, 음, 음, 아,
포크레인 하는 사람 딱 한 명이서 땅 파고 있어요.
음, 네,
애들이 하교하고 이거 하고 있는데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아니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느냐?
음, 음,
뭐가 이게 누가 안전요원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예, 그렇죠. 그게 우리나라하고 차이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한 달 전인가? 제가 이제 다니는 버스 정류장에 이제 새로 이렇게 좀 크게 만든다고 이제 공사를 하는데 딱 두 분이서 와가지고 뭐 교통정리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그 도로 이렇게 못 지나가게 이렇게 이제 보호막 이렇게 쳐놓고 그냥 둘이서 작업하는 거예요.
네, 예. 아, 진짜 우리나라하고 그걸 비교를 하니까 와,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이런 부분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유튜브도 그렇고 이제 인터넷 매체에서도 그렇고 일본은 아날로그라네,
음,
아직도 종이 갖고 쓰네 그런다고 하는데 안전은 조심해서 나쁠 게 없어요.
네. 그렇죠.
응? <laughs> 일본을 칭찬하는 건 칭찬해줘야 됩니다.
음,
우리가 못하는 거는 배워야 되는 거지 그 나라에 대해서 그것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는 아니에요.
음,
제가 칭찬한다고 하는 부분은 배울 건 배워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사람의 안전에 대한 부분을 진짜 그거 딱 하는 하나 보는데도 너무 와닿았어요, 실은.
음, 음, 예.
<laughs> 그래서
그 안전에, 사람의 안전에 대한 그 인식이 되게 그 각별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 조그만 거에? <laughs> 이렇게 사람이 깜짝 놀랄 정도라니까요.
음,
예.
그렇죠. 음. 그, 저, 그, 일단은 그 갔다 온 후기가 아주 이제 또 원장님 하실 얘기가 많으실 텐데, 뭐, 오늘은 요 정도로 하시고, 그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또 그 재밌는, 후기를,
네. 네, 네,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약간 좀 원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사진도 몇 카트 집어넣어서 조금 그런 얘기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일본에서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제 제자, 여학생의
네. 아, 네네. 네. 음, 네. 음, 음,
실질적인 일본 생활에 대해서 간략하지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 그 영상도 있고 하니까 그런 영상 포함해가지고 좀 같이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음, 네. 어, 네. 네.
왜 그러냐면 생생한 부분도 많이 있고, 그리고
어, 네. 어, 아유, 그렇죠. 그러면,
실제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지금 생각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일본 생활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음, 네. 네, 네. 아유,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 기대가 됩니다, 원장님.
예.